아, 물이 이렇게 뿌연데 저 끝에 성게가 하나 붙어, 방가시가 하나 붙어 있네요. 성게류를 방가시라고 하는데 검은 거는 성게고, 어, 마치 밤의 집 같다고 생각해서 어, 모양이라서 방가시라고 부릅니다. 하, 어, 저 망으로 어, 제법 땄네요. 고등어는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 딸 것 같고, 다행히 방가시가 어, 벽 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음, 뜰채로 살짝 밀어서 딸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, 방가시 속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잠시만 하늘을 보고 칼로, 자, 방가시 안에는 노란 알이 있습니다. 아, 알이 아주 달콤하죠. 어디요, 어디요, 어디요. 아, 두 개만. 색깔이 하나는 노랗고 하나는 오렌지빛이고 그러네요. 자, 보겠습니다. 자, 요것이 방가시의 알입니다. 음, 이 알이 아주 아주 먹을만하죠. 아주 <clears throat> 내가 좋아하는 겁니다. 자.